루이야, 우리 나갈까? 나갈까? 안 나가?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안 나가? 밖에 갈까? 밖에 안 가? 밖에 왜 안 가지? 뚜뚜뚜뚜뚜뚜 베이비 샤크. 밖에 갈까? 밖에 갈까? 어린이집 갈까? 선생님 만나러 갈까? 안 가? 샥 뚜뚜루루뚜루. 그럼 병원 갈까? 병원 갈까? 거기도 싫어? 근데 오늘 가긴 가야 돼. 지금 병원 갈까? 병원 갔다 올까? 엄마랑 같이. 병원 갔다 올까? 그럼 엄마 운전하러 간다. 병원 가자. 그래, 알았어. 아니면 이따 오후에 갈까? 그럼 밖에 갈까? 밖에? 알았어.